통증의 원인이 되는 세 번째 구조물인 신경에 대한 치료 방법입니다. 척추신경은 겉부분의 경막 부위와 어, 경막 내에 신경 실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 중에서 직접적인 압박과 화학적 손상에 의해서 통증을 일으키는 부위는 겉부분의 경막 부위입니다. 이런 손상이 지속돼서 안쪽에 실질까지 영향을 받게 되면 저림과 감각 이상, 그리고 운동기능의 감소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통증을 나타내는 부분은 껍데기, 그리고 저림과 운동기능의 감소까지 이어질 때는 안에 신경 실질 자체가 망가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신경 부분의 통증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 염증 반응성 통증입니다. 허리 디스크나 척추관 협착에서 신경이 눌린 다음에 신경에 염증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주변 부분에 염증 인자가 분비가 돼서 신경이 붙는 부종이 나타나고, 그 안에서 일어나는 화학적 반응들에 의한 자극이 아까 얘기했던 경막에 영향을 미칠 때 통증이 나타나는 방식이고요. 물리적 통증이 있을 수 있는데, 이 물리적 통증은 진짜 말 그대로의 물리적 압박에 의해서 허리 디스크나 척추관 협착증 증상이 굉장히 심해서 누르면서 그 물리적 압박에 의한 어, 자극이 경막을 자극을 해서 통증을 일으키는 그런 통증입니다. 이 경막의 차단술은 이렇게 통증을 유발하는 신경으로 약물을 주입을 하는 방법입니다. 약물을 주입해서 염증, 염증 인자를 제거, 세척을 하고 염증을 가라앉히는 방법으로 치료합니다. 신경차단술은 두 가지 원인의 통증 모두에서 효과가 있으나 약물을 주입한다고 해서 이렇게 눌려져 있던 비후된 신경 주변 조직에 의한 압박이 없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러므로 물리적 압박에 의한 통증에는 상대적으로 효과가 떨어지는 양상을 보입니다. 신경에 약물을 주입을 할 때에는 경막의 공간이라는 부분으로 약물을 주입을 합니다. 경막에 손상이 가면 신경 실질의 바늘에 의한 손상, 합병증이 발생을 할 수 있으므로 경막을 뚫지 않고 그 주변부로 약물을 뿌려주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경막의 신경 차단술에는 접근 방식에 따라서 크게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척추신경은 이 척추뼈로 둘러싸여서 보호받고 있기 때문에 척추뼈 사이사이에 존재하는 구멍들을 통해서 경막의 공간으로 접근을 해야 합니다. 어떤 구멍을 통해서 접근하는지가 이 차이가 주사법들의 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추궁간 경막의 주사법입니다. 쪽 척추뼈의 척추궁과 아래쪽 척추뼈의 척추궁 사이에 공간으로 바늘을 주입하여 신경으로 접근하는 방법입니다. 여기서 보면 이게 위쪽 척추궁이고요, 이게 아래쪽 척추궁입니다. 그래서 이 척추궁과 척추궁 사이에 있는 공간이 하얗게 보이는데 이 공간으로 바늘을 주입시켜서, 아 여기 있군요. 바늘을 주입시켜서 약물을 주입을 합니다. 어, 두 번째는 미추 경막의 주사 방법입니다. 천골 열공이라는 어, 큰 구멍을 통해서 미추부 경막의 공간으로 접근을 하는 방법입니다. 이 아래쪽에 있는 어, 천골 열공이라는 큰 구멍으로 바늘을 집어넣어서 약물을 쓰는 이런 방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경추간공 경막의 주사법입니다. 척추뼈 사이에 뿌리신경이 나오는 추간공으로 접근을 해서 약물을 주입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 방법 같은 경우에는 어, 바늘이 옆쪽으로 들어가게 되겠죠. 옆쪽으로 바늘이 들어가서 신경이 나오는 구멍 쪽으로 접근을 하고 약을 쓰게 되면 쪽으로 빠져나오는 신경으로 약물이 들어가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조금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추궁간 경막의 차단술입니다. 허리의 추궁간 경막의 차단술입니다.
추궁간 경막의 차단술은 접근하는 구멍이 척추뼈의 가운데 부분에 위치하기 때문에 척추관 안쪽으로 약물을 주입하려 할 때 적절한 방법입니다. 환자분은 침대에 엎드린 상태로 치료를 받게 됩니다. 바늘은 허리 가운데 부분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바늘을 어, 추궁간 쪽으로 위치를 해서 안쪽으로 들어가다 보면은 어, 황색 인대를 만나게 되는데, 황색 인대를 지나가면서 바늘이 이제 황색 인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단단한 구조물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바늘이 접근할 때 근육이나 이쪽을 통과할 때랑 황색 인대를 통과할 때는 느낌이 다릅니다. 황색 인대를 만나게 되고, 황색 인대를 지나가면서 바늘이 진입할 때 쭉 이제 황색 인대를 통과하다가 황색 인대 부분이 끝나게 되면 이제 그 저항이 딱 사라집니다. 바늘이 진입할 때 저항이 없어지는 것으로 시술자는 경막 외에 바늘 끝이 이렇게 위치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요거를 확인을 하고 약물을 주입하게 됩니다. 요 아래 사진은 실제로 시술을 시행할 때 보이는 시암 사진으로서 바늘을 이게 요 가운데 하얀색 부분이 이제 추궁간 공간인데요. 이 추궁간 공간에 요 바늘, 여기 부분이 바늘인데 바늘이 이제 위치한 것을 확인한 다음에 조영제를 주사를 합니다. 그래서 조영제가 퍼지는 형상을 보고 이 조영제가 퍼지는 형상이 바늘의 어떤 공간에 위치하냐에 따라서 퍼지는 형상이 다르, 영, 양상이 다릅니다. 조영제가 이제 퍼지는 것을 확인을 해서 위치가 경막에 위치하고 있는 것을 확인을 하고 이후 약물을 주입합니다. 이것은 목 부분의 추간의 추궁간 경막의 차단술입니다. 목 부분의 추궁간 공간은 허리에 비해서 좀 좁습니다. 좁기 때문에 공간을 만들기 위한 환자분의 협조가 필요합니다. 침대에 엎드린 자세를 취하게 되는데 최대한 이 추궁간 공간을 넓게 하기 위해서 턱을 당기는 자세로 엎드리게 됩니다. 해당 사진에서는 그 정도까지는 이제 표현을 하고 있지는 않는데 이 부분이 좀 더 팽팽하게 동그랗게 되도록 턱을 약간 당기는 형태로 엎드리게 됩니다. 어, 그리고 이 그림에서는 팔을 위쪽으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옆쪽에서 나중에 이제 바늘의 위치를 확인을 하게 되는데요. 어, 팔을 위쪽으로 하고 있는 경우에는 어깨 때문에 안 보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팔은 일반적으로 차렷 자세를 하도록 환자분께 부탁을 드립니다. 자, 허리의 경우에는 이 만약에 이제 바늘의 깊이가 이제 좀 더 깊게 들어갈 수가 있는데, 허리의 경우에는 만약에 바늘의 깊이가 좀 더 깊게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허리 부분에서는 이미 이제 신경들이 마미총이라고 불리는 형태로 신경들이 많이 갈라져서 존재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 신경이 갈라진 다발로 존재를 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어 바늘이 깊다고 하더라도 신경의 직접적인 손상이 덜합니다. 아무래도 덜하게 되는데, 목의 경우에는 어, 큰 덩어리에 척수라는 형태로 존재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늘이 너무 깊게 들어가게 되면 척수에 손상이 오기 때문에 아주 심각한 합병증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시술자의 큰 주의가 요구가 됩니다. 목의 추궁간 경막의 차단술은 씨암을 이용해서 시행하는 것이 안전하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바늘을 원하는 위치에 위치시킨 후 조영제를 사용해서 바늘 그 위치를 확인하는 것은 어, 허리를 시행했을 때와 동일합니다. 같은 형태로 바늘의 위치를 추궁간 공간 안에 간 것을 확인을 하고 약을 쓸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미추경막의 주사 방법입니다. 미추골에는 허리 신경관으로 들어갈 수 있는 큰 구멍이 존재를 합니다. 이쪽 부위 주변으로는 어, 상대적으로 위험한 구조물은 적지만 접근할 수 있는 공, 구멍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외래에서 가장 많이 시행하고 있는 주사 방법입니다. 어, 주로 환자분들께 꼬리뼈 주사라고 설명드리는 그 방법입니다. 이게 접근이 용이하고 안전한 시술 방법이지만 어, 주사 바늘이 위치하는 곳과 실제 병변과의 거리가 멀기 때문에 원하는 곳으로 약물을 도달시키기 위해서는 많은 양의 약물을 주입하여야 하며 넓은 부위에 약물이 퍼질 수밖에 없는 단점이 있습니다. 환자분 자세는 엎드린 자세로 취하게 되고 어, 도구를 환자분의 꼬리뼈 쪽으로 이제 위치를 한 다음에 바늘을 접근을 시킵니다. 씨암을 보고 어, 시행하는 경우도 많지만 어, 씨암을 보지 않고 시행하는 경우도 사실 많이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구멍, 넓은 구멍을 접근하기 때문에 접근이 용이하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경추간공 경막의 차단술입니다. 먼저 허리의 경추간공 경막의 차단술입니다. 어, 통증을 느끼는 경막 부위 중에서도 이 민감한 통증을 느끼는 통증신경이 많이 있는 쪽은 경막의 앞쪽입니다. 그리고 병변 또한 경막의 앞쪽, 어, 즉 배 쪽에서 발생을 하게 되죠. 이쪽을 배 쪽이고 이쪽이 등 쪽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보통 이제 신경에 압박을 주는 구조물들, 특히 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이 앞쪽, 배 쪽에서 튀어나가서 이렇게 신경을 압박을 하게 되죠. 그래서 병변은 이 앞쪽에 많이 존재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해당 부분으로 최대한 약물을 앞쪽으로 많이 보내기 위해서 고안된 방법입니다. 신경뿌리 쪽에 병변이 있을 때 병변 바로 앞쪽까지 약물을 위치시킬 수 있기 때문에 해당 병변의 약물의 농도를 최대한 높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바늘이 신경에 가까이 가는 만큼 주사약을 주입했을 때 통증이 심합니다. 이게 굉장히 아픈 주사 방법이거든요. 비교적 그렇습니다. 바늘을 정확하게 위치한다고 하더라도 척추관 바깥쪽으로 약물이 새나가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시술자의 많은 경험과 요령이 필요합니다. 환자분은 이렇게 엎드린 자세를 취하게 되고요. 도구도 옆에서부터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약간 대각선의 형태를 취하게 됩니다. 바늘은 환자분의 허리 바깥쪽에서 안쪽 방향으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찌르는 방식으로 이제 바늘이 주입이 되고요. 옆쪽에 있는 신경 추간공으로 바늘을 옆에서부터 비스듬하게 찔러서 이렇게 들어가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바늘 끝에 위치가 거의 신경뿌리 안쪽, 바로 앞쪽까지 이제 위치를 하게 됩니다. 디스크가 신경과 접촉하고 있는 부위로 직접 약물을 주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반드시 요것은, 요 방법은 씨암을 보면서 시행을 해야 되고요. 바늘의 정확한 위치를 사용하기 위해서 조영제를 통해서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아래쪽 그림을 보면은 최대한 바늘을 이 앞쪽까지 위치를 시킬 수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것은 허리에 해당하는 부분이고요. 그 목의 신경뿌리 차단술입니다. 목의 경우 씨암을 보면서 경추간공, 경막의 주사법을 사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 추간공 옆쪽으로 척추동맥이 지나가고 있는데 이 동맥 자체도 또한 방사선으로는, 방사선으로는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바늘로 인해서 척추동맥이 손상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요즘에는 외래에서는 경추간공 경막의 주사법을 목에는 많이 적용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목 부위는 신경까지의 거리, 그러니까 피부로부터 신경까지의 거리가 상대적으로 되게 얇습니다. 두껍지 않기 때문에 초음파가 잘 보이죠. 초음파를 사용해서 신경뿌리 부분을 실시간으로 확인하기가 용이합니다. 초음파 유도하 신경뿌리 차단술을 많이 시행하고 있습니다. 초음파를 사용하게 되면 바늘의 위치와 구조물들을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시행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유용한 도구로서 활용이 가능합니다. 환자분들의 자세는 지금 이, 사, 이 상태로는 이 그림에서는 옆으로 누워서 이제 하는 방법으로 설명을 하고 있지만 바늘 옆쪽, 바늘이 목의 옆쪽으로 접근만 하면 되기 때문에 바로 누운 상태로 접근을 하기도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외래에서 시행하고 있는 대표적인 주사치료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근육의 치료로는 통증 유발점 주사치료를 시행을 하고 있고요. 관절, 인대의 치료로는 후관절내 주사, 내측 분지 차단술, 인대 강화 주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경의 치료로는 후궁간 경막의 차단술, 미추 경막의 차단술, 경추간공 경막의 차단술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대표적인 주사치료 이외에도 허리 신경얼기 주사, 교감신경 차단술, 천장관절 주사 등 환자분들의 증상에 맞추어서 더욱더 다양한 치료들을 외래에서 시행하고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조약돌 채널 많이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